당신이 단 한 번의 여행으로 남미의 도시들, 파타고니아의 끝, 그리고 남극의 빙하를 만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여정은 바로 사파이어 프린세스호와 함께하는 십칠 일간의 남미와 남극 크루즈입니다. 일 일차 아르헨티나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 탱고의 리듬이 흐르는 도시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 일차 부에노스아이레스를 떠나 남쪽을 향한 항해가 시작됩니다. 삼 일차부터 오 일차까지 바다 위에서의 삼 일, 하늘과 바다만이 펼쳐진 수평선 너머 크루즈의 시간은 오롯이 나를 위한 휴식입니다. 육 일차 칠레 파타고니아의 관문 푼타 아레나스에 도착합니다. 자연 속으로 걸어 들어가면 펭귄과 빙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칠 일차 세상의 끝 우수아이아, 남극의 가장 가까운 도시 중 하나입니다. 고요한 항구와 설산이 어우러진 이곳, 남미 대륙의 끝자락을 만납니다. 팔 일차 다시 바다 위에서 하루. 하지만 이번 항해는 더 깊고 더 극적인 남극을 향합니다. 구 일차부터 십이 일차까지 삼 박 사 일 동안 이어지는 남극 해협 절경항해. 빙산 사이를 조용히 지나며 순백의 대륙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상륙은 하지 않지만 배 위에서 만나는 남극은 그 자체로 압도적입니다. 십삼 일차 남극에서 돌아오는 바다 위에서 다시 한번 깊은 휴식을 누립니다. 십사 일차 영국의 향기가 남아있는 포클랜드 제도 스탠리항에 도착합니다. 펭귄과 야생 조류가 반기는 이곳에서 한적한 섬마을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십오 일차와 십육 일차는 전일 해상 크루즈의 마지막을 준비하며 바다 위에서의 여운을 담습니다. 십칠 일차 우루과이의 몬테비데오에 잠시 들른 뒤 출발지였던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돌아옵니다. 십칠 일 수만 킬로미터의 여정, 남미와 남극을 품은 항해. 이제 당신은 이 대륙을 가슴에 담은 여행자입니다. 사파이어 프린세스호와 함께한 바다 위의 시간, 당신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